자녀가 다리 통증을 앓은 지 일, 이 년이 지났거나 빠르게 성장하는 시기를 지나서도 통증이 지속된다면 통증의 원인이 하지정맥류는 아닌지 의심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지정맥류는 노화로 인한 질환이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하지정맥류는 유전적 원인이 강한 질환으로 선천적으로 판막이나 혈관벽이 약하다면 어린 나이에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부모 중 한 명이 하지정맥류가 있을 경우 아들은 이십오 퍼센트, 딸은 육십이 퍼센트의 확률로 하지정맥류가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부모님 두 명 모두가 하지정맥류가 있다면 아들, 딸 관계없이 구십 퍼센트 이상의 높은 확률로 하지정맥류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유전적인 원인과 더불어 잘못된 생활 습관으로 인해 하지정맥류를 초래할 수 있는데요. 책상 앞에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종아리 근육의 움직임이 줄어듭니다. 이 근육의 움직임이 줄어들면 다리의 정맥혈이 심장 방향으로 이동하지 못하고 다리에 정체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이 오랜 기간 지속되거나 선천적으로 혈관벽과 판막이 약하다면 하지정맥류 발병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장시간 공부를 하는 학생이라면 틈틈이 일어나 걷거나 앉은 상태에서 발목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지정맥류는 성인에게만 발생한다? 유전과 생활 습관에 따라 십 대 청소년 시기에도 발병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